동상들 이 차 드러나 봤나? 기아 자동차 프라이드 편. <laughs> 아, 참.
4명이 타는 경우가 진짜 거의 없는데
이거 9명이 어떻게 탔다고 하시는 거지?
9명이 탄다고요?
응, 옛날엔 9명도 탔대요.
안녕하세요, autogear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창입니다.
나의 프라이드.
후후.
그렇게 선전했, 광고했어요.
이거 타면 자부심 뿔뿔이지.
네. 뿔뿔?
뿔뿔.
자신감, 자존심이 뿔뿔이 헤어집니까?
뿜뿜. 야, 근데 카메라 여러분 꽉 차겠다. 이렇게 너무 여기 공간이 이렇게 없어 본 적이 여러분 얼마만인지.
가족 간의 그 정을 느끼라고.
정말 애정 넘치겠어요.
네. 손만 뻗어도 스킨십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백미러가 수동이거든요.
네.
왜 수동이냐면 이렇게 하면서 가까워지라는
아하.
그렇지.
거지. 네?
이러면서 한 번씩 터치하라고.
개소리 집어쳐!
네, 이런 차 사시면 자연스럽게
대표님, 저 자연스럽게 대표님 머리채 잡을 수 있겠는데요?
뒤에가 이제 torsion beam이잖아요.
네.
그 semi trailing arm으로 이렇게 torsion beam을 이제 연장을 해서 이렇게 연결해 놓은 방식인데, 근데 승차감 좋네?
옛날에도 이 정도 됐었어요. 승차가 나쁘지 않았어요.
네. 승차감 좋아요. 그 다음에 기아는 좀, 예.
아, 이게 지금,
확실히 요즘 수동이 많이 좋아졌어요.
예. 아니, 이거 달리지도
오, 이게 무슨 소리?
아, 간섭 소리입니다.
않을 건데.
이게 그 휠을 원래 12인치가 들어가는데 13인치 광폭 타이어로 바꿨어요.
무슨 소리?
댐퍼하고 지금 간섭 나는 소리예요.
키가
네. 타이어가 닿는, 타이어 tread하고 지금 마찰되는 소리예요.
봅시다.
아니, 그런데 소음도 뭐
네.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크지 않고요. 지금 승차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아, 승차감, 예.
예.
이 초기 수준보다 잘 다루셔서 더 좋아진 것 같아.
내장도 요즘 차에 비해서 그렇게 뭐 그냥 요즘 차가 더, 그러니까 소재 공학이 좋아지면서 더 저렴하면서 단단한 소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보면 쿠션도 아직 살아있고 괜찮습니다.
그러게요.
네.
자, 이런 게 이제 사람으로 치면 나이가 80 했는데 피부가 탱탱하다는 거지.
그러죠.
그렇죠. 네. 차주분이 되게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이게 97년형 1.3 모델이고 3도어입니다.
네.
사장님 이거 데일리로 타시는 거죠?
네, 거의 매일.
저거 타고 가면 시선 엄청 받으시겠어요?
그래서 표적도 좀 되고요.
아, 진짜?
네.
아, 너 어디 갔더라? 뭐 이러면서.
네네네, 맞습니다.
응? <laughs>
부장님이 앞에서도 깐족거리더라.
노면을 효과적으로 걸러주는 서스펜션의 완숙도라든지 이런 거는 요즘 차에 비해서 확연하게 많이 떨어지고요.
네, 네.
당시에는 뭐 거의 다 이랬으니까. 네.
이 정도만 해도 좋은 거였죠, 그 당시에.
그렇죠. 1987년도에 프라이드가 처음 나왔는데 2000년에 단종이 됐어요. 그리고 비운의 차죠 이게.
왜요?
기아가 1997년 8월에 이제 도산을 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제 현대의 인수합병에 대해서 이 프라이드는 은퇴식도 못했어요. 이 정도 되는 차는 진짜 은퇴식을 화려하게 해주고 기념을 했었거나 아니면은 2세대, 3세대, 4세대로 계속 그 버전업을 하면서 계보를 이어나갔어야 됐는데 프라이드가 1세대에서 끝나버렸어요. 아깝죠. 2세대 모델이 이제 아벨라라고 나왔는데 아벨라는 사실 프라이드의 계보를 이었다기보다는 형태가 이렇게 좀 변경돼서 다른 차종으로 나왔다고 얘기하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프라이드가 그렇죠.
차대만 공유를 했었던 거죠, 거의.
형태나 디자인 이런 것들은 거의 뭐 프라이드 후속이라기보다는 아벨라가 나오면서도 프라이드가 팔렸어요.
그쵸.
이게 팝도 나오고 영도 나오고 뭐 티코 때문에 티코가 워낙 저렴하게 나와서 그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제 카브레이터 엔진을 그냥 넣고 옵션 다 빼고, 예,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해서 영, 팝 이런 모델들이 나왔었죠.
한참 잘 팔렸는데. 그쵸. 네, 네.
팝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영이 97년도인가에 나왔죠. 베타도 나왔었어요. 세단형으로. 그건 기아에서 개발을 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포드 관계자가 와가지고 우와 이게 어떻게 세단이 됐어 하고 놀랬다는데 품질도 굉장히 조악해서 놀라움을 줬다는. 비 오면은 막 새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게 막 급조한 차거든요, 그게. 그리고 원래 이렇게 해치백으로 만들어 놨는데 그걸 뒤에다가 꼬랑지를 달아놓는다고 세단이 된다는 게 웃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지금 차 설계로는 상상할 수 없는 변경을 한 거죠.
지금은 상상하기 힘든 거죠.
마치 썬루프가 없다 그래가지고 전기톱으로 이렇게 썰어놓는 그런 식의 튜닝인 거예요, 그게. 근데 그걸 그 당시에는 제조사에서 이제 그렇게 했죠. 그리고 원래 프라이드는 우리나라 기아에서 개발한 차가 아니에요. 마쓰다에서 개발한 차고요.
그러니까 설계하고 판매하고 생산하고,
생산 요거를 다 이제 얼라이언스로 구성을 해가지고, 예, 그 포드 그리고 기아, 마쓰다 이렇게 세 브랜드가 얼라이언스로 구성한 월드카입니다.
네.
그래서 포드는 페스티바, 그 다음에 마쓰다는 파밀리아, 패밀리아인데 일본 사람들은 이제 패밀리아가 발음이 안 돼요.
네. 그렇죠.
파밀리아라고 발음을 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원래 페스티바를 쓰려고 하다가 86년까지 야 우리가 페스티바 하나 낼 거야 라고 이제 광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합리화 조치가 이제 87년도에 무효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전에 86년서부터 부부 정권에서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우리가 차를 준비하자 해서 86년부터 준비를 했다가 요거를 페스티바로 내려다 보니까 페스티바가 우리나라 이름하고 좀 친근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모전을 해서 기아에서 그래가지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프라이드라고 하자, 그걸 채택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가장 작고 가장 저렴한 차였으니까 이 차를 가지고 자부심, 뭐 창피하지 말고,
자존심을 좀 세워주자. 자존심 가져라.
그래도 차가 있다는 게 어디냐, 뭐 이런. 그래서 이제 냈는데 이게 의외로 이 플랫폼 완성도가 대단했었어요.
그쵸.
예. 그때 87년도에 FMVSS 규격을 맞춘 국산차가 없었어요. Federal Motor Vehicle Safety Standard.
네.
네, 그래서 미 연방 안전 표준 규격.
안전규격. 네.
지금은 이제 뭐 그거 안 맞추면 미국 수출 못하죠. 근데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도 수출차로 억지로 맞추다가 못 맞춰가지고 뭐 못하거나 아니면 뭐 과징금 내고서 억지로 내거나 했었는데, 얘는 설계 당시도부터 FMVSS 규격에 맞춰서 나온 차라서 국산차로서는 플랫폼 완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차예요.
네, 네.
그리고 이게 공차 중량이 800kg에서 880kg 사이였기 때문에 차종에 비해서 지금 경차보다 가벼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경차보다 가볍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게 약하게 설계가 됐다는 의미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소재공학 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동차의 연철이 많이 있을수록 무거워요.
네, 네.
강이 이게 탄소강으로서 이제 좀 강성을 확보할수록 좀 가벼워집니다, 비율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뭐 지금처럼 UHSS를 사용하는 정도의 강성은 아니었지만 당시에 플랫폼에 사용됐던 그 강 스틸보다 더 강하고 가벼운 소재가 사용이 돼서 공차 무게도 가벼웠어요. 물론 잘 썼죠.
당시로서는 소재를 잘 썼다는 이야기죠. 네, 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FMVSS 규격을 맞추려면 지금처럼 뭐 아연 코팅을 막 필수적으로 하는 구조는 아니었지만 기본적으로 강의 부식 방지 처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프라이드에는 유독 그 부식이 심각하게 일어나는 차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어떤 분이 아까 라이브 하면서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프라이드가 어떻게 국산차냐. 그리고 이 시국에 왜 일본 차를.
음, 음.
아니,
그러면 옛날 차들 다 일본 차인 거죠?
그렇게 따지면은 뭐 우리나라 차가 뭐 옛날 차들은 다 우리나라 차라고 볼 수 없죠.
네.
사실 포니도 최초의 국산차라 그러는데 그것도 미쓰비시 차대 갔다가 그 플랫폼으로 써서 개발을 한 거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이제 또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디자인을 했고, 이탈 디자인이요. 어느 나라에서 생산이 됐고 어느 주체에서 생산해서 판매가 되느냐, 이제 사실은 그게 중요한 거고요. 프라이드가 또 유명했던 게 우리나라 모터스포츠 1세대를 태동시킨 그 차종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모터스포츠로서의 조건을 아주 제대로 갖추고 있죠.
네.
첫 번째는 차가 가볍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휠베이스가 짧고, 세 번째는 내구성이 뛰어나서 플랫폼 완성도가 높아서.
그렇죠. 짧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차대 보강하고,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초창기 레이싱의 필수 조건이 차값이 저렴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 당시로는 가장 저렴한 차였어요.
네, 비싼 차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그런 자본을 감당할 수 있을 만한 레이서들이 많이 없었으니까 가장 중요했죠, 사실은.
레이싱 이야기 나오니까 저 벨로스터 N 같은 건 확 따버릴 것 같은데, 이걸로.
따죠.
가자.
따죠.
가봅시다.
아, 우리가 굉장히 과격한 단어를 사용했어요.
275마력 제껴보자.
네, 이 차니까 제가 허용하겠습니다. 따죠. 제껴버려요.
내 생각보다 시끄럽네요.
시끄럽죠?
아, 그건 어쩔 수가 없죠.
네.
좀 목소리 크게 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차들과 지금 차들을 비교를 하면 그동안 자동차가 얼마나 발전을 했는가.
진짜 와.
그 당시에는 프라이드도 좋은 차였어요.
진짜.
지금 경차도 프라이드보다 품질이 많이 좋죠. 확실히 이게 지금의 로터 브레이크 시스템하고 또 차이도 있고, 휠 타이어도 이게 광폭이라고 하는데 광폭이 일시로입니다.
네.
네.
요새는 그 200 밑으로 100대 타이어 폭은 참 보기 힘든 것 같은데, 그죠?
실수하네요. 네. 그죠.
네.
경차 아니고서야.
그 경차 아니고서요, 정말.
네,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97년도인가 2000년도인가 TV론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그때 205, 50, 15인가를 썼었거든요.
네, 네.
야, 205를 써? 200을 넘는단 말이야? 타이어 폭이? 막 이랬었어요. 그 전에는 이제 다 100대였던 거죠. 그죠?
네. 프라이드가 사실은 이게 기아에서 사연이 많은데, 가장 이제 기아가 크게 피해를 입었던 부분이 이제 1981년 2월 28일에 시행됐던 228 자동차 공업 합리화 조치.
네.
군부 정권 시절에, 박정희 정권 시절에 1차 오일쇼크가 1979년에 2차 오일쇼크가 발발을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자동차 수요를 줄이자.
네.
그때 당시에 정부에서는 뭐 국민들의 안방이나 냉장고까지도 관여를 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자동차 수요를 줄여야 되겠다 해서 현대와 세안 자동차를 합병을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세안이 현대, 지금의 이제 GM 코리아잖아요. 이게 1972년도에 신진자동차하고 5대5 비율로 해서 설립한 회사가 세안이었는데 지분 구조가 복잡해요.
네.
그러니까 73년도에 1차 오일쇼크 때 신진이 빠지고 산업은행에 들어오면서 지분이 막 꼬이기 시작을 하니까 이게 현대랑 세안을 합병을 해가지고 현대를 그 주체로 해가지고 운영을 시킨다는 게 이게 생각대로 되지를 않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군부 정권에서는 야 그러면 이제 기아랑 그러면 한번 세안을 붙여보자. 근데 그것도 제대로 안 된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이게 자본 합병이 연달아 실패를 하니까, 그래 이제 11.6 사태 이후에 정권도 이제 쿠데타로 바뀌고 시국이 굉장히 막 복잡해졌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군부 정권이 야 그러면 대안으로 상용차나 합치자. 그래서 기아와 동아자동차를 합병을 시키려고 그랬어요. 현대하고 세안은 승용차만 하고 1톤에서 5톤 사이에 상용차나 트럭은 타지 마. 그리고 기아는 승용차 하지 마. 정부에서 이렇게 강제로. 그래서 졸지에 기아가 승용차를 생산을 못하게 되니까 잘 나가던 그 K303도 단종이 됐고, 그 다음에 피아트 132 그것도 단종을 시켜버렸고, 그때 2,400만 원 최고급 차였던 푸조 604도 단종이 돼버린 거예요.
둘이서?
그리고 나서 87년까지 승용차 생산을 못하게 됐어요, 기아가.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죠, 사실은. 결국은 그것 때문에 뭐 현대는 현대대로 190억 이상의 손해, 그때 당시 190억이면 엄청나게, 기아는 뭐 한 40억 정도 손해를 봤는데, 기아가 손해가 적지만 7년 동안 승용차를 생산을 못하다 보니까 기술이 이제 완전히 현대에 뒤처져가지고 만년 2위가 돼서 결국은 그 손실 때문에 경영 악화 누적이 계속 적자로 이어져서 97년도에 도산을 하게 되는 거죠.
엄청나죠.
뭐 나름대로 그 상용차 1톤 트럭으로 활로를 찾자 해서 봉고를 해서 히트를 하긴 했는데 결국은 이제 승용차 산업을 못하게 되면서 그때 타격이 어마어마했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죠. 정부에서 기업의 방향성을 정해준다.
네.
야, 진짜 우리나라의 암울한 흑역사 중에 대표적인, 그러니까 자동차 역사 중에서는 가장 가슴 뼈아픈.
그렇죠. 그렇죠.
예.
좀 과장일 수도 있겠지만 지금의 중국의 느낌이 난다고 봐야죠.
그렇죠. 예, 그렇죠. 거의 뭐 공산 국가에서나 가능했던. 그래서 결국은 기아가 이제 1987년도에 그 조치가 풀리고 나서 최초로 낸 모델이 이 모델입니다. 예, 그래서 기아 승용 라인의 부활을 알렸던 역사적인 모델이었죠. 결국은 이제 마쓰다가 기수 선생이 됐었어요. 그래서 마쓰다의 카펠라라는 모델이 머스탱 4세대 모델로 원래 기획이 됐다가 미국의 반전소가 너무 심해서 결국은 이제 머스탱으로 출시가 못됐죠.
네, 네. 네.
카펠라가. 일본에서 출시되고 한국에서는 그게 콩코드, 캐피탈 이 두 모델로 출시가 됐었어요. 그래서 이 모터스포츠의 계보를 보면은 프라이드가 우리나라의 모터스포츠 계보를 열었고 그 시장을 확장시킨 게 콩코드, 캐피탈이에요.
그렇죠. 네.
네, 프라이드전, 캐피탈전을 또 참가를 하셨다는 그런 전설이. <laughs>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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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그때 상을 몇 번 받았는데 받은 게 이제 모범상,
네.
모범상, 페어플레이상.
페어플레이상 뭐 이런 거 받았어. <laughs>
그 포디엄에는 못 올라가셨습니까?
아유, 내가 기대했다.
포디엄은 한 번 올라간 적이 있어요.
아유.
아, 한번. 그래도 모범상이 어디야?
했어.
기대했어?
야, 이게 레이스에서 이 모범상이 제일 중요한 거야.
백은상은 안 마셨어요?
감투상, 모범상은 아무나 못 받아.
얼마나 양보를 많이 했으면 그랬을까.
아유,
이게 이런 거야. 그러니까 뭔가 저 사람에게 상은 주긴 줘야 되겠는데 뭘 주지 할 때 감투상 아니면 모범상을 주거든. 현격한 모터스포츠 발전에 아주 혁혁한 공로를 세우셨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1세대 레이스에서 프라이드로 모범상을 타신 분의 운전을 보고 계십니다.
드라이빙을 보고 멋지다.
정직한
오, 그러네. 훅 나오네.
에어 컨디셔너입니다. 네, 레바 방식으로.
신기하다. 나,
예. 자, 지금 수동 모델이고요.
나, 나나나.
예. 이게 3단 자동 변속기, 그 다음에 5단 수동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아벨라가 나온 이후로도 같이 판매가 돼서 아벨라가 같이 단종이 됐어요. 실질적으로 아벨라가 후속 모델은 아니었죠. 그러니까 형제 모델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2세대, 3세대 프라이드는 이 프라이드하고는 다른, 전혀 상관이 없는 프라이드예요.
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거는 이제 2세대는 베르나를 베이스로 했고요. 그 다음에 3세대는 엑센트를 베이스로 한 겁니다. 그거는 지금 이 감성, 이 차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현대의 형제 모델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건 프라이드라고 보기가 어려운 차입니다.
근데 정말 시원한데요?
이게 시원하네, 진짜.
짱이다.
그러네요.
역시 옛날 게 짱이다.
한 칸 줄여도 되겠다.
노인네가 쿨한데?
아까 뭐 댓글 보니까 무슨 언덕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봐달라고 <laughs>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언덕, 이거 언덕인가요?
뭐
지금 4단에 2000rpm 약간 시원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중미산 한 바퀴만 돌죠 뭐.
한번 슬 건너갔다 오죠 그냥.
예. 건강관리 잘하면 노년에도 잘 뛸 수 있어요.
아, 이렇게.
그럼요. 어떻게 나이를 먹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래서 이 프라이드가 그 티코 나온 이후로 포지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티코가 이제 프라이드를 전방위적으로 살렸죠.
그러니까 경차라는 저급한 차라는 느낌을 싹 없애버리고 얘는 그래도 탈만한 차야, 사람들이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차야 라고 이제 느낌을 주게 된 거죠.
네. 네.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라는 차가 그 얘기가 얘 때문에 나온 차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87년도에 1.3은 EGI 엔진으로 나왔고 1.1이 이제 카브레이터 엔진으로 나왔는데,
1.3 초기 모델은 카브레터였어요.
그렇죠.
그것도. 네.
예, 그러다가 이제 그 뒤로 나오면서 이제 5도어 나오고 EGI 엔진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 EGI 엔진이 연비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공인 연비가 한 16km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아껴서 잘 타면 한 17, 18까지도 막 낼 수 있는. 예. 공차 무게가 이게 워낙 가벼워가지고 출력도 뭐 70마력, 73마력?
네, 그 정도 되죠.
아, 63, 67.
예.
그 다음에 이제 뒤쪽 후기형이 이제 73마력 뭐 이렇게 나왔었는데.
저는 3도어 카브레타를 가지고 있었어요.
아, 네. 네.
1300cc짜리. 기름값도 물론 싸기도 쌌지만, 뭐 부산이나 지방 갈 때 고속버스 비용하고 기름값 톨비하고가 비슷했어요.
네. 네. 그 맞아요. 예.
그래서 아, 뭐 그러면 혼자 타고 가지 뭐 막 그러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연비도 좋았으니까.
연비가 워낙 좋았고, 예.
워낙 좋았으니까.
그러고 보니 가솔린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진짜 많이 올랐죠.
네, 많이 올랐네요. 이 차를 이제 기아에서 아주 솜씨 있게 잘 만들어서 생산을 하니까 포드에서 머큐리의 세이블을 야, 너 잘했어 하고서 licensing할 권리를 준 거죠.
아, 세이블 맞아요.
그래서 세이블이 나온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기아 세이블이라고 프리미엄 차로 이제 판매가 됐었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기아가 예전에 그 피아트 132하고 푸조 604를 이제 판매를 하던 전력이 있어서 우리도 고급차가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했을 때 포드가 그래서 이제 지금 머큐리라는 브랜드 이제 없어졌죠.
예. 네.
그때 당시에 세이블이 상당히 이제 센세이션한 고급차로 또 각광을 받았었죠.
네, 네.
그 이후에 이제 카펠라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카펠라라는 모델이 한국의 콩코드로 들어와서 콩코드가 또 그렇게 고속 주행력이 또 좋은 차로 유명했었고요.
그러니까요. 우리나라에서 실제 속도 200을 넘긴 최초의 승용차가 콩코드였죠.
그렇죠.
어, 맞아, 맞아.
1세대 레이서들이 프라이드, 그 다음에 콩코드, 뭐 캐피탈 이런 걸 가지고서 이제 국내 대회에서 열심히 또 활약을 하다가 그 이후에 뭐 세피아라든지 이런 차들을 가지고서 랠리에 출전을 해서 우승했던 전력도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호주 랠리에서
네, 박정용 선수.
그래서 그때 정말 큰 화제가 됐었죠. 네. 1995년도 WRC 호주 랠리 비개조 MP2 분야에서 박정용 지금은 교수님 되셨죠.
네. 그 당시는 선수죠. 네.
예, 그래서 그 부분 기아가 참 그런 전적이 많아요.
네.
야, 이게 에어컨을 켜면
언능 못 가요?
막 뭘 못 가.
아, 그 정도 아니야? 너무 오버였어?
아, 양피디님 뒤에서 밀면은 같이.
<laughs> 그런 거 웃지 마시라고요.